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이 원을 제3, 4분면에서 접할 때 이 접선의 x절편 a와 y절편 b에 대한 선분 AB의 길이는?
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8인 원의 방정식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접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은 공식을 통해서 기울기 m에다가 마이너스 2 그리고 반지름 r은 8이 되겠죠. 넣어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5라고 하는 한 쌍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문제에서는 그 접점이 제3, 4분면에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y절편이 마이너스 8 루트 5가 됩니다. 그런데 문제에서의 원은 중심의 좌표가 0,2입니다. 즉 현재 나타난 이 그림보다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형태의 그림이고요. 접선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해야만 합니다. 그렇다면 y절편이 이만큼 더해지겠죠? 자, 이 접선의 방정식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하고 그 선분 AB의 길이를 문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x절편과 y절편을 다음과 같이 y가 0일 때 x절편, x가 0일 때 y절편 이렇게 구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다음과 같이 20-루트 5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좀 더 다른 방법으로 한번 구해 볼 텐데요. 중심은 0,2 그리고 접하기 때문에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는 반지름 8이 돼야 되고요. 지금 이 접선의 방정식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로 지금 y절편 k 값을 지금 모르는데요. 일단 얘를 일반형으로 나타냅니다. 왜냐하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8이 돼야 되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8이 만족하는 k 값을 우리가 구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분모는 루트 5가 되니까 양변을 루트 5로 곱해주면 절대값 2-k는 8 루트 5가 되겠죠. 자, 여기서 절대값을 풀어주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5가 될 텐데요. 그래서 k는 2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5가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k 자리에다가 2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5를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접점이 제3, 4분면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2 마이너스 8 루트 5가 돼야만 합니다. 자, 이때 x절편과 y절편 그리고 그 두 점을 선분으로 하는 선분의 길이는 앞서서 계산한 방식대로 똑같이 해서 20 마이너스 루트 5가 됩니다.